나의 내면 가운데 가장 핵심이 있다. 그리고 그것을 둘러싼 혼이 있다. 그 혼을 둘러싼 본능이 있고 가장 바깥에 지성이 존재한다. 진리를 아는 자는 내 목소리를 듣는다. 그것을 평화라 부르고 행복이라 부른다. 오랜 세월 동안 시간의 시험을 거친 세계의 경전들은 본질적으로 모두 하나이다. 신이 드러내지 않은 최후의 신비는 당신이 하는 모든 이야기가 부자의언어. 사람이 진정으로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일정한 패턴이 있는 듯하다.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야 하고 그 경험에서 얻은 진리를 새롭게 주어지는 상황과 연결지어 더 슬기롭게 헤쳐나감으로써 스스로 삶의 지혜를 터득하게 되는 과정을 겪는다. 각자가 겪은 경험은 다르지만 그 안에서 얻은 진리와 지혜는 대부분이 동일하다. 사춘기 때만 적용될 거라 믿는 자아실현과 내 자신에 대해 궁금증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새로운 인생이 열릴 징조라고 생각한다. 인간이 나이가 들면 다시 어린아이로 돌아간다는 말이 있다. 특히 알츠하이머병을 앓는 노인들은 거의 아이들과 흡사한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사람 마음의 중심부에는 진아가 있다. 진짜 나의 의식, 원핵심이 존재하는 것이다. 그 주위를 혼이 둘러싸고 있다. 혼은 현세에서의 경험과 업을 쌓은 것을 말한다고 한다. 혼의 바깥쪽에는 아이가 배가 고플 때 모유를 찾는 것과 같은 본능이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성장하면서 형성하게 된 감성이 본능 바깥쪽에 위치하고 가장 바깥쪽으로 살면서 쌓은 지성이 자리를 갖추어 나간다. 즉, 인간이 태어나 성장하는 과정에서 중심부인 의식에만 존재했던 마음은 점차적으로 층을 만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반대로 나이가 들고 노화가 진행될수록 바깥쪽에서부터 점점 벗겨져 떨어진다. 예를 들어서 치매가 진행되면 우선 지식과 논리적 추론 등 지성의 기능이 쇠퇴하게 되면서 아이처럼 감정적으로 변하는데 머지않아 감정과 감성조차도 둔해져서 그 안에 있던 본능이 노출된다. 그러다 결국은 그 본능이 엷어지게 되면서 생명력까지 엷어지게 되고 점차 죽음으로 다가가는 것이다. 의식이라는 원핵만 있었던 순수한 그 자체, 다시 하나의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날 준비를 마친 것과 같다. 마음의 심지가 되는 중핵이 바로 진짜 의식이다. 불교에서 말하는 지혜가 바로 진아이고 여기에 이르는 깨달음을 얻으면 우주를 관통하는 진리를 깨우친다 한다. 부처와 신의 생각이 투영되어 우주의 의지가 표현된다 할 수 있다. 진아는 불성 그 자체이고 우주를 우주답게 하는 예지 그 자체이다. 모든 사물과 현상의 본질, 만물의 진리를 의미하기도 한다. 그것이 우리의 마음 한가운데에도 존재하고 있다는 말이다. 진아는 그 자체로 아름다운 것이다. 사랑과 정성, 그리고 조화로 가득 차 있고 인간이 동경하는 진, 선, 미 자체를 아주 훌륭하게 갖추고 있다. 애초에 마음속에 갖춰져 있었기에 우리는 그것을 추구해야만 하는 것이다. 그것을 추구할 때 우리는 원초적인 능력의 힘이 발휘된다.
혼은 윤회전생한다는 불교의 사고관에 따르면 우리는 업이라는 전생의 때가 묻은 혼을 이끌고 이 세상에 태어나 현세에서 업을 키워가며 서서히 죽어가는 존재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여전히 그 내면에는 진아라는 아름다우며 불성을 지닌 영혼의 마음이 감춰져 있는 것이다. 요가 수행이나 마음 수양의 목적은 바깥쪽의 벽을 차례로 깨뜨려가는 시도라고 볼 수 있다. 우선 가장 바깥의 지성을 없애고 감성에 도달한 뒤 감성 컨트롤을 연마하여 본능에 이른다. 그리고 이윽고 본능을 없애고 마지막에는 진아가 드러나는 것이다. 깨달음이란 이 과정을 도달하는 것을 말한다. 인간이 이 깨달음을 얻어서 모든 것을 통달하기란 쉽지 않다. 하지만 부처나 목사 그리고 명상가들 모두 우리와 같은 인간이다. 그들이 가진 중심핵의 의식이 나의 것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아는 것이 깨달음의 시작이다. 인간은 보통 사악한 열정을 만나면 무력해진다. 하지만 수행가는 더 이상 그런 열정을 탐닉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는다. 저급한 열정을 극복하는 과정은 참다운 행복에 대한 확신과 경험에 따라서 동시에 일어난다. 세속적인 활동을 바라는 열망은 우리의 내면에 잠재된 영적인 경외감을 말살해버린다. 자연과의 친밀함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자연의 궁극적 신비를 무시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자연을 괴롭혀서 우리의 목적에 맞출 궁리만 하는 것이다. 우리는 자연 에너지를 이용하고 있지만 그 근원은 아직도 모른다. 우리는 자연을 구석구석 조사하고 자연에 도전하면서 절대 알 수 없는 숨겨진 자연의 가치를 인간의 척도를 가지고 보면서 그 증거를 가늠했다. 그러나 이와 달리 인간의 자아가 보다 높은 힘과 교류하게 되면 자연은 아무런 부작용 없이 인간의 의지에 자동으로 순응한다. 그것이 하나의 인생 기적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수행을 한 사람들은 그것이 신비한 것이든 일상적인 것이든 모든 현상들에게 영적인 경외감을 느끼게 된다. 1000년 전에는 신비로웠던 것이 지금은 더 이상 신비롭지 않으며 지금 신비로운 것도 아마 100년이 지나면 그 법칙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모든 드러난 현상의 배후에는 늘 대양과도 같은 힘 혹은 무한자의 존재가 있다는 것이다. 신과의 합일라는 것은 어떤 신학적 견해나 우주의 독재자의 독단적 의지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다. 오직 스스로의 노력을 통해 이루어지는 경지이다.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이라도 그 경지에 충분히 이를 수 있다. 어렵다고 생각하고 관심을 두지 않아서 어려운 채로 남을 뿐이다. 무언가에 내가 잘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마음을 가져버리면 마음은 그 상태 그대로를 따른다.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삶을 희망하는 것은 결코 망상이 아니다. 원한다면 영적인 빛과 물질적 번영을 함께 누릴 수 있다. 그것은 잘못된 욕망이 아니다. 물질적 풍요나 영적 풍요는 우주 법칙 내지 자연의 저희가 체계적으로 표현된 것이다. 신에게도 또 그분이 만든 현상계 여신인 풍요로운 자연에도 인색함이란 결코 있을 수 없다.
가난은 일시적인 업보현상이다. 가난과 고통은 여러 윤회를 거듭하면서 성령이 물질적 상황을 통해 표현되는 동시에 그 물질적 상황을 지배하는 무한한 방식을 좀 더 완전하게 알기 위해서라고 한다. 그러니까 살면서 겪게 되는 상태는 일시적이지 영원하지 않으며 고통은 무한한 힘을 얻는 방식을 완전하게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필수 조건이라는 것이다. 인간이 자유의지를 잘못 상용하여 자신의 신성한 근원을 잊어버리면 그것은 모든 형태의 고통을 일으키는 원인이 된다. 신과 인간의 관계가 추상화되어 있는 사회라는 집단에서 기인한 병폐를 보다 실제적으로 살펴보면 그것은 인간 각자 앞에 놓인 문제일 수 있다. 진정한 유토피아는 사회도덕에서 꽃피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각 개인의 가슴에서 우러나와야 하며 내적 개혁이 자연스럽게 외적 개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자기 자신을 개혁한 사람은 수천 명을 개혁시킬 수 있다. 그렇게 나와 내 주변인의 인생 전체가 탈바꿈하게 된다. 오랜 세월 동안 시간의 시험을 거친 세계의 경전들은 본질적으로 모두 하나이다. 그것들 모두가 인간의 진화 여정에서 사람들을 고무시켜주기 위한 장치들인 것이다. 우리가 섬기는 것은 자유로움이다. 우리의 의지대로 자유롭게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다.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의 자유의지에 따라서 우리는 일어서든지 떨어지든지 한다. 천국과 지옥을 자유의지로 정하게 되는 것이다. 일부 사람들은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다는 것은 신에 대한 도전이라고 말한다. 모든 사람의 생각이 하나 같을 수는 없겠지만 그것이 자유의지가 있다는 말과 같다. 자유의지가 없다면 같은 부모 같은 환경에 놓인 모든 인간의 생각과 행동이 같아질 것이기 때문이다. 인간이 신에게 드릴 수 있는 유일한 선물, 그것은 마음이다. 곧 사랑의 마음이 합일이 되어야 놀라운 관용을 베푸신다고 했다. 사랑하는 마음, 그것으로 모든 게 충분하다. 이것은 어디에나 통한다. 신의 의지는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노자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한다고 말했다. 붓다는 이렇게 설명하였다.
선한 일이 내 가까이에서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선행을 가벼이 여기지 말도록 하라. 물방울이 떨어져서 항아리가 가득 찬다. 현명한 자는 선행을 조금씩 쌓더라도 선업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작게 하든 크게 하든 내가 하는 선행은 깊은 숲에서 자라는 참외와 같다는 말이 있다. 처음엔 너무 작고 색깔도 눈에 띄지 않아 누구에게도 발견되지 않지만 결국 그것이 자라나고 익어서 노랗고 달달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다. 아주 평범한 사람이라도 언제 어디서부턴가 영적인 출발을 해야 한다. 그때야 그전과는 다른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며 삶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게 된다. 인생의 참된 진리를 만나게 되는 과정이다.
업보의 노예가 되는 것은 세상에 혼미해진 마음의 욕구 때문이다. 이때 필요한 것이 정신의 조절이다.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한 것이다. 그러면 여러 가지 가면으로 덮인 업보에 의한 무지는 사라지고 원래의 본질적인 모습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 신과 친구가 되기 위해서 인간은 항상 자신을 혼동의 세상 속에서 우유부단하게 복종하도록 강요하는 업보와 행동의 오류들을 극복해야 한다. 이 자연의 법칙을 인식함으로써 궁극적으로 해방되는 길을 발견하는 힘을 얻는다. 호흡은 육체와 영혼의 미묘한 연계점으로 작용하도록 만들었다는 성경구절이 있다. 인간의 육체는 땅의 먼지라는 일컬음에서도 알 수 있듯이 육체는 화학물질과 금속물질로 이루어져 있다. 깨치지 못한 사람의 경우에는 영혼이 호흡을 통해 육체의 생명의 물결을 전달하지 않으면 어떤 행동도 할 수 없으며 에너지와 움직임도 표현하지 못한다. 인간의 육체에서 미묘한 생명에너지로 작용하는 생명의 물결은 전능한 영혼이 내는 소리의 진동으로 나타난다. 영혼이 육체의 세포에 비추는 그럴듯한 영상이 인간이 몸둥이에 집착하는 유일한 이유이다. 생명의 전류는 숨을 통해 육체로 전달되는 것인데 인간은 결과를 원인으로 생각하고 자신의 육체가 실제 생명을 가지고 있다고 잘못 상상하며 떠받든다. 그 때문에 인간이 육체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어리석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육체는 내가 아니다. 육체는 결과이고 정신이 원인이다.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는 것이다. 인식이란 몸과 숨을 인식하는 일이다. 잠을 잘 때 드러나는 잠재의식은 육체와 호흡으로부터 정신이 분리되는 것이다. 초월의식은 인간이 육체와 호흡에 의존하는 존재라는 망상에서 해방되는 것이다. 신은 호흡 없이 사는 존재이다. 그 때문에 인간의 영혼도 무호흡 상태가 되는 동안에만 처음으로 그분을 의식하게 된다. 영혼과 육신 사이를 잇는 호흡이 끊어지게 되면 죽음이라 칭하는 변화가 초래되어 몸의 세포는 원래의 무능한 상태로 돌아간다. 나에게 몸이 아닌 내면의 생명의식이 얼마나 위대한 존재였는지 그때서야 알 수 있게 된다. 감각의 폭풍우에서 벗어나 하늘로 밝게 타오르는 정신을 느낄 때, 마음이 평화로운 것을 생각하며 성스러운 습관으로 위로받을 때, 자신이 자신을 명상하고 그 속에서 평안을 얻을 때, 이름 없는 기쁨, 모든 감각의 영역을 넘어서 영혼에, 오직 영혼에 나타나는 기쁨을 알 때, 그리고 저 멀리로 진리에 충실하며 흔들리지 않을 때, 이렇게 하여 비교할 만한 다른 보물을 생각지도 않고 그곳에 정박하여 심한 슬픔에도 동요하지 않을 때, 그것을 평화라 부르고 그러한 것이 진정한 행복인 것이다. 그 사람이 바로 수행자이며 깨달음을 얻은 자이다. 삶에서 삶으로 이어지는 인간은 자신의 신성화라는 목표를 향해 각자 다른 보폭으로 나아간다. 우리 모두는 고귀한 힘을 건네받은 상속자이다. 어느 사람 하나 고귀하지 않은 존재가 없다. 하찮게 존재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말이다.
낮과 밤이 왜 있을까? 하루의 시작과 끝이 되는 경계점. 새벽이나 해질녘이 명상을 하기에 가장 좋은 성스러운 시간대로 간주된다. 낮과 밤은 고요함을 느끼기 위해 존재할지 모른다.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위대한 힘의 에너지를 만날 수 있기 때문이다. 내가 여전히 고귀하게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 무언가에 엄청난 집중력을 행사할 때 우리는 주변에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 오직 나와 그것만 있다. 조용한 새벽처럼 모든 게 고요하다. 그 집중의 순간에는 내 몸의 감각도 느끼지 못한다. 그래서 뇌과학적으로도 인간이 몰입을 하게 될 때 원하던 무언가를 깨치게 된다 말한다. 대체 왜 위대한 힘이 내면에 숨어 있는가? 결코 자신의 전능함을 자랑하지 않고 완벽한 침묵 속에서만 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했기 때문이다. 고요함 속에서 일어나는 내면의 기쁨, 새로운 기쁨. 그것이 바로 신이다. 그것은 고갈되지 않는다. 영적인 진보는 바깥에서 얻어지는 물질의 보증이 아니라 내면에서 얻어지는 기쁨의 희열이다. 신이 드러내지 않은 최후의 신비는 창조적인 내면의 진동으로서 우주를 통해 반영되는 원초적 음성은 이 힘과 조화를 이룬 자가 즉시 이해 가능한 말로 바뀌어 전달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 입에서 나가는 것이 내가 되는 것이다. 노자는 아는 사람은 안다고 말하지 않으며 말하는 사람은 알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했다. 진리를 아는 자는 밖의 소리가 아니라 내면의 나의 목소리를 듣는다. 우리 모두는 지상에서 보내는 짧은 기간을 최선의 방법으로 잘 이용해야 한다. 물질적인 욕망은 한이 없으니 계속해서 다른 목표를 추구하게 될 것이다. 인간이 추구하는 가장 끝에 다른 무엇은 결국 신이다. 신은 영원한 기쁨을 준다. 신은 우주의 어느 순결한 장소에서 거하며 왕관을 쓰고 있는 숭엄한 인격체가 아니라 언제나 새로운 기쁨 그 자체라는 것이 진리인 것이다. 나는 인생이 양파와 같다고 생각한다. 매운맛도 단맛도 있어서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한다. 그냥 먹으면 맵지만 익힐수록 달다. 까도 까도 새로운 속내가 나오다가 결국 끝으로 가면 아무것도 없다. 이것이 허무하게 느껴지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 허무함을 소풍놀이라 여기는 사람은 까나가는 과정 그 자체가 즐겁게 느껴질 것이다. 그게 내면의 신을 만나는 과정이지 않을까. 무언가를 얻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남과 비교하고 남보다 떵떵거리며 살 거라고 하다가 결국 자신에게 패배하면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것이 내 마음가짐이다. 그때서야 오래 심은 양파가 시간을 들여 익힌 양파가 더 달다는 것을 알게 된다. 돈 버는 게 가장 어렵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과연 돈 버는 게 어려울까? 내 마음을 컨트롤하는 게 어려울까? 모든 물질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모든 것의 기초이자 모든 것의 끝이며 전부이다.
내가 아침에 일어날 마음이 없으면 돈을 벌러 나갈 수 없게 된다. 내가 공부할 마음을 잡지 않으면 시험은 떨어지게 된다. 내가 그 사람을 잡을 마음이 없으면 인연은 거기서 끝이 난다. 성공하거나 돈이 많은 부자가 모두 행복하지는 않다. 하지만 깊은 마음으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은 모두 부자이며 다방면에서 성공한 사람이다. 고요함 속에서 일어나는 내면의 기쁨. 언제나 새로운 기쁨이 바로 신이다. 그것은 고갈되지 않는다. 내 입에서 나가는 것이 곧 창조적인 내면의 진동으로서 결국 내가 되는 것이다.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그 자체이다. 내 자체가 언제나 새로운 기쁨이 되도록 해보자.